네, 순간포착입니다.
아니.
여보세요?
웃으세요? 근데 우리 집에 좀 와보셔야 되겠어. 우리 집 닭이.
무슨 일이시길래 이렇게 전화로 말씀을 잘 못하시고 그러셨어요?
아, 글쎄 우리 닭이 말을 하는데요. 너무 웃겨서요.
네? 웃음소리 났네요.
닭이 말을 한다고요?
에이.
아, 요 흰색. 어이구, 어이구.
나다.
오, 진짜 털났네요.
다리털이 매력적인 오늘의 주인공.
오.
외모도 뭔가 좀 달라요.
그러게요.
말하는 건 맞아요?
예, 잡아보면 알지.
잡아보면?
아, 잡아야 말을 하나요?
뭔가 살짝 불안해지려는 그때
잡았다.
단독 인터뷰.
에?
진짜 말을 한다.
무엇이 안 돼? 안 돼.
아, 안 돼.
어머, 진짜 안 돼 하네요.
뭐가 그렇게 안 된다는 건지 모르겠지만
정말 안 돼, 안 돼 그러는데?
말을 닭이 맞지?
맞네요, 맞아.
안 한대, 안 한대요.
안 돼부터 아내까지. 야, 너 목 쉬겠다.
정확히 들리는데요?
이거예요?
예, 안 해, 안 해, 안 돼, 안 돼 하잖아요.
얘 말고요. 또 한 놈 있어요. 말 잘하는 애가.
또 있다고요?
얘는 무슨 말이에요?
또 있다고요?
같은 우리의?
얼핏 보면 비슷하지만 확실히 다른 포인트. 세상에, 얘도 진짜 안 된단다.
맞죠? 똑같이 하죠?
어?
저 정확해요, 약간.
아마 저한테 말을 배는 것 같아요. 말을.
배웠다고요?
네, 배는 것 같아요.
혹시 다른 친구들도 안 돼를 외칠 수 있지 않을까?
한번 보시라고. 응? 애들은 말 안 하잖아요.
저는 깨끗게네요.
저는 말 못합니다.
아니, 얘네가 언제부터 이런 말을 한 거예요?
한 10개월 전부터 저렇게 말을 했어요. 누가 분양을 해주라고 해서 그 분양을 해주라고 잡으니까 안 돼 하더라고요.
오, 살았네요.
그리고 얼마 후 몸이 안 좋았던 아주머니.
여보, 나 힘든 게 그 백봉 두 마리만 잡아줘봐.
안 돼, 애들이 말을 해요.
내가 아프다는데 그걸 안 잡아준다고 그러니까 말을 한다고 안 잡아주니까 얼마나 서운하겠어요.
그렇죠. <laughs>
그러면 가보자고. 뻥치지 말고 해봐.
그때 그 당시 영상이
끝까지 믿지 못했던 아주머니는
실제 상황이에요.
그제야 남편의 말을 믿게 되었다고.
듣기 싫대요. 나도 안 돼, 나도 안 돼.
저걸 어떻게 잡아요?
아니, 웃다가 뭔가 나오셨겠어요.
네.
목 쉬었다.
안 돼 한마디로 목숨 부지한다는 두 녀석.
자, 우리 그러면 사라운드를 한번 들어볼까? 두 번 한 번에 들어보게.
두 녀석의 우렁찬 대화를 들어보려 했더니 별 말이 없다.
안 됐어.
어?
우리 촬영 좀만 더 할까?
안 돼, 한번 해봐.
어?
그럼 내일 오면 할래?
오!